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놀라운 소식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맥도날드 익산 고구마 버거가 출시 한 달 만에 240만 개 판매를 돌파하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단 4일 만에 50만 개, 9일 만에 100만 개를 넘어서는 엄청난 속도였습니다. 이번 성과는 한국 맥도날드와 익산시의 협력으로 탄생한 한국의 맛 캠페인의 5번째 메뉴입니다. 부드러운 익산 고구마와 고소한 모짜렐라 치즈, 매콤한 할라피뇨 마요소스의 조화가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판매로 익산시는 고향사랑기부금 2억 원을 모금하고 200톤의 고구마를 소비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온라인과 SNS에서는 익산 고구마가 자랑스럽다, 농산물을 알린 좋은 사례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익산 고구마 버거의 성공은 지역 농산물과 글로벌 외식 기업의 성공적인 협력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